인도네시아예요. 인도 아니에요. 인도네시아, 네시아, 네시아 헷갈리지 마요. 인도네시아예요. 인도네시아, 네시아, 네시아 자카르타 발리 기억해요. 인도는 다른 나라, 여기는 인도네시아. 음, 음.
얼마나 나오나요? 몇이에요?
이십 이십 점 오공,
이십 점 오공? 오케이.
이십일 킬로미터, 최대 이십일 킬로미터.
어, 오케이, 오케이. 원래 저번, 자, 재작년 이십삼 년도만 해도 칼라거가 있어가지고 캔으로 마셨는데 요번에 오니까 없다 해서 스텔라로 맥주를 주문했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밥을 먹고 정신을 차려서 다시 또 힘을 써봐야 돼요. 여기 칼라운지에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여기 마티나 골드라운지 가니까 완전 줄을 많이 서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십삼 일 목요일에 왔는데 사람이 마-, 별로 많이 없어서 금방금방 수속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에어스타.
휴대용 전기 포트가 이렇게. 립밤 세트. 여행용 샤워기 세트 있어. 대박. 그게 감이 왔어?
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샤워기.
세 개 뽑아야 돼요.
샤워기 필터.
하나 보라가 뽑아.
나는 그러면 요거 파랑색.
이거?
응. 어, 어, 신기하다.
저 투명 아크릴 토퍼?
투명 아크릴 토퍼.
응. 그리고 수면 안대.
어, 수면 안 돼.
안 돼.
샤워기 안 돼. <laughs> 샤워기.
제발 샤워기.
저희,
샤워기 제발.
아,
아, 수면 안 돼. 아, 안 돼.
저희 아무것도 안 받고 샤워기 하나 받으면 안 되나요?
<laughs>
아, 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이제 이륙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되면은 식사 시간이에요. 어, 저는 black pepper 치킨을 시켰고요. 저는 아버지도 밥을 네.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어. 샐러드는 이 빵에서 먹어서 너무 맛있어요. 되게 좋은 게 저희 세 자리 중에서 한 자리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되게 운 좋게 널널히 가보십니다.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일단은 도착 비자 발급받으러 가야 돼.
입술 너무 빨갛게 됐나? 자, 인터넷으로 전자비자를 미리 안 받고 오신 분들은 Visa on Arrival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비자 사셔도 돼요. 그러면 일단 나가서 다시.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짜잔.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성엽아.
매형은?
어?
매형.
오, 야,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성엽이. <laughs> 성엽이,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하얘졌어? 어?
맞게요?
와, 짜잔.
이거.
이거 뭐가 바뀌어?
맞아, 원래 이거 다 부서져 있던 거 기억 안 나?
아, 씨, 이런 맛으로 또 먹는 거지. 여기가
Halo.
아,
어, 고등학교 때부터 오던 맛집입니다.
Halo.
맛집. 자, 시켜보자고. 이거 참이슬 얼마야?
여기 얼마지? Satu botol berapa ya ini Chamisul di sini?
참이슬?
Sekarang one four.
백사십?
One forty.
Iya, iya.
Masih murah ya di Lippo.
만 오천 원?
Iya, masih murah.
<laughs>
만, 아, 만 삼천 원 정도 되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소주.
자카르타에서는 거의 한 이만 원이에요.
Bir Bintang juga masih murah.
Masih murah?
Masih murah ya.
Forty-four.
사십사.
Iya.
와.
Oke, makasih.
Ya. Ya.
이게 오딱오딱이라는 어묵튀김인데 이거 소스 가도가도 소스인가? 땅콩 소스인가?
땅콩 소스.
그치, 땅콩 소스. 가도가도라는 땅콩 소스.
앞접시.
아, 말했어.
달라고 했어.
어, 이거 sambal terasi. 그치? 와, 이거 뭐야? Kangkung.
로컬에 로컬에 이렇게.
와, 이거 맛있다.
아, 그래서 이제
아, Mas bintang sa, satu bintang 이렇게.
아니, 나 쳐다보고 있는데.
알았어. 아, Mas.
Mas, 아, bintang satu. 아, dua dua.
와, 어제 엄청 늦게까지 남동생이랑 야식 먹고 남편이랑도 야식 먹고 그래서 얼굴이 지금 퉁퉁 부었습니다. 제가 살던 동네인데 진짜 완전 푸릇푸릇하죠. 지금 우기철이라 비 많이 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아직 일 일차라 <laughs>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그치, 훨씬 밝지? 여기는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오늘은 페퍼런치 먹어도 되는 거지, 오빠? 나 따라오고 있어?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여기, 아, 여기 텔콤셀이라고 저희 나라에서는 약간 에스케이티. 여기 여권을 들고 오- 오셔서 활성화를 시키면 됩니다. 일단 한 달짜리를 찾아볼게요. Hello. 아.
Kan di Telkomsel dia bisa registrasi I M E I hanya untuk satu kali.
음.
Jadi untuk nextnya harus ke Bea Cukai.
아. Yang, yang, uh, uh, another email? 어, 어, yeah, yeah, ada.
Ya. Tapi kalau misalkan satu paspor cuma bisa untuk satu.
아, 지- boleh pakai, 어.
Boleh registrasi.
아, o- only tapi hari ini saya beli SIM card, but enggak bisa aktifkan.
Tapi belum bisa dipakai di
Iya, ah, oh, ya udah. <laughs> Makasih, iya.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이심을 하는 게 가장 깔끔하다. 아유, 한번 경험했으면 됐지 뭐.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페퍼런치라는 곳이에요. 거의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이제 미술학원 가기 전에 항상 들려가지고 여기서 점심을 먹었던 페퍼런치. 우리나라에도 원래 있었는데 코엑스의 지점 엄청 예전에 하나 있다가 없어졌어.
Next ya. Beef fried rice.
Makasih.
Next ya.
Iya, makasih. 아니, 뭔가 좀 달라졌다. 응. 원래 안에 소스가 되게 많이 있는데. 자, 여기가 타임존입니다. 요런 뽑기 인형 같은 것도 되게 다양하게, 우리나라는 인형이 좀 대부분인데 여기 막 땡땡볼, 그리고 이런 거, 요런 거 너무 귀엽네. 공룡. 자, 그러면 이 타임존만의 특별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티켓이에요, 티켓. 그래서 백 티켓, 백오십 티켓 이렇게 적혀 있는 게 뭐냐면 여기는 우리가 게임을 진행을 하고 티켓을 줘요. 그래서 그 티켓을 모아서 상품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카드에다 돈을 충전해야 돼서 카드 돈 충전하고 또 한번 가겠습니다. 오빠 저기 롤러코스터도 보여줘. 후. 저번에 봤을 때 우리 이거 천 티켓 나 그때 했던 거 기억나? 나 이거 해가지고 여기 천 티켓 당첨됐었잖아. 우와, 롤러코스터. 아니 이게 저번에 봤을 때 우리 없었잖아. 이게 뭐냐면 경마예요. 그래서 공을 여기 홀에다가 엄청 빨리빨리 넣어가지고 일 등한 사람한테 상품이 주어져. 이게 저 진짜 초딩 때부터 하던 거, 초딩. 그래서 여기다가 공을 막 넣는 거야. 나중에 또 시합해볼래 우리?
Ayo masukin lagi ke dalam lubang yang berwarna merahnya.
들어가세요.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Untuk sementara kuda nomor lima memimpin jauh di depan kuda-kuda yang lain.
이겨라, 이겨라.
Di posisi kedua ada kuda nomor tiga dan di posisi ketiga ada.
일단 돈을 충전을 하고 저희가 재작년 왔을 때 타임존 카드를 구매하긴 했거든요. 요렇게 타임존 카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충전을 하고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육만 원어치 카드에 넣었고요. 원래 블루 엘리트였는데 육, 아, 이게 저, 저번에 했던, 저번에 우리가 여기서 한 십만 원 썼나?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줬어요. 육만 원 더 추가로 넣었더니 골드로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근데 지금 하고 싶-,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한 두 시간 정도 여기서 풀로 놀 계획입니다.
저기 있다, 인페리스트.
아, 맞다. 인피니트 스톤이었다. 아니 이게 나는 한국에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이, 여기는 애기들 노는 데가 아니라 어른들 노는 데, 어른들 노는 데. 오빠 어디가? 와, 대왕 농구 골대. 진짜 농구대.
맛있는 거, 즐거운 거, 내가 좋아하는 것들.
어, 귀엽지?
배부르면 행복하고 행복하면
여기는 롤러코스터까지 있어. 오.
웃음 나고 웃으면 복이 와요.
와, 진짜 머리인 줄 알았어. Quality. 머리 심지어 땄어.
신난다 신이 나 나를 봐 즐거워 행복해.
말꼬리. 와. 건우야. 와. 삼백 티켓 당첨.
나 걸렸다.
걸렸어? 과연? 과연?
맛있는 거 즐거운 거 내가 좋아하는 것들 배부르면 행복하고 행복하면 웃음 나고 웃으면 웃으면 복이 와요.
아, 띠우리. 오케이.
신난다 신이 나를 봐 즐거워 행복해.